안녕하세요. 쮸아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자, 지난 시간에 이어지는 내용인데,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바로 그리스 세계라는 큰 제목으로 공부하기 시작했을 거야. 그래서 배웠던 건 첫 번째, 바로 이 그리스 세계 국가 형태의 모습. 그렇지, 바로 작은 규모, 소규모의 도시국가 폴리스가 성립되는 거에 대해서 공부했을 거야. 첫 번째, 왜 이 소규모의 도시국가 폴리스가 만들어졌는지 그 원인들, 뭐 지형적 조건들이 있었지. 그 다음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아크로폴리스란 중심지와 아고라 광장으로 크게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이들의 특징은 조각조각 여러 개의 폴리스로 나눠져 있지만 우리 그리스는 하나라는 동족의식이 있었다. 자, 이런 것들을 배웠을 거야. 바로 이 폴리스를 대표하는, 고대 그리스 세계의 폴리스를 대표하는 두 나라가 있지. 크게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있다. 자, 지난 시간에 아마 아테네에 대해서 정리했을 거야. 아테네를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정치 형태가 어떻게 달라졌는가. 바로 왕정에서 귀족정, 귀족 중심의 정치에서 바로 민주정치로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 과정. 바로 귀족과 평민의 대립 속에 처음에는 귀족이 우위에 섰잖아. 왜냐하면 기병 중심, 바로 말을 준비하고 자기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걸 만들 수 있는 귀족 중심의 정치가 이루어지다가 점점 중장보병의 등장에 따라 이제 일부 부유한 상공업 발달로 성장한 평민들도 이 군인에 참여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이 평민들도 정치적 요구를 하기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귀족과 평민의 대립이 시작됐다. 그 대립 속에 등장했던 네 명의 인물이 중요하다고 했잖아. 앞글자만 따서 솔, 페, 클, 페. 솔론, 페이시스트라토스, 클레이스테네스, 페리클레스. 각각의 어떠한 정치들이 있었는지, 뭐 금권정, 참주정, 민주정치의 기틀을 마련했다. 민주정치를 완성했다. 그 완성하는 과정 속에 결국 아테네가 부자 국가가 돼야지만 가능했던 것들이거든. 왜? 돈도 나눠주고 수당제, 평민들 돌아가면서 하고 추첨제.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그리스 세계와 페르시아 전쟁에서 그리스 세계가 이겼고 그 그리스 세계를 대표하는 아테네가 부자 국가가 됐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했을 거야. 자, 그럼 오늘 이 시간엔 뭘 배우냐? 바로 이 폴리스를 대표하는 두 나라 아테네와 스파르타 중에 아테네 배웠으니 이제 스파르타에 대해서 공부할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등장한 오늘 내용, 스파르타. 자, 스파르타는 여러분 떠오르는 그 이미지 있잖아. 뭐 울그락불그락한 전사들. 왜 그런 이미지가 만들어졌냐? 스파르타는 나라의 체제 자체가 군국주의야. 아테네를 대표하는 정치 형태가 민주정이었다면 이들은 군국주의. 무슨 뜻이냐? 군.
군대 중심, 군인 중심으로 나라가 운영된 거야. 자, 그럼 도대체 스파르타는 왜 이 군인들, 전사 집단 중심으로 나라가 돌아갈 수밖에 없었냐? 기본적으로 이 스파르타라는 나라는 도리아인이라는 애들이 다른 지역 가서 그 지역 원주민을 점령하면서 세운 나라가 스파르타거든? 그러면 이 도리아인이 모든 걸 차지했을 거 아니야? 그 도리아인이 바로 스파르타의 시민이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그 시민과 이 당시 시민의 개념은 조금 달라. 자, 지금 우리 대부분의 국민들이 시민이지만 스파르타의 시민은 굉장히 소수야. 왜? 어느 지역을 정복했던 그 아이들, 도리아인만 시민의 대우를 받았거든. 그래서 시민의 숫자가 매우 소수다. 그래서 이들이 시민이 곧 지배층이야. 그럼 봐봐. 소수의 시민이 다수의 그 지역 원주민을 지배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 소수의 시민이 지배층으로서 힘을 유지하려면 막강한 힘을 계속 유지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막강한 힘의 근원이 스파르타는 군사력이었던 거지. 그래서 이 시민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스파르타 그 전사의 이미지들인 거야. 그래서 이 소수의 시민이 기존에 있는 아이들을 지배하는데 지배당했던 애들도 약간의 계급이 있어. 그래서 크게 페리오이코이와 헤일로타이라고 있는데 용어가 어렵지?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아. 하지만 알아두면 좋다라는 거. 페리오이코이는 우리말로 살짝 바꾸면 반자유인. 즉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 그래서 자유롭게 상업활동이라든지 수공업 활동을 하거든. 하지만 그래도 시민의 지배를 받아. 그래서 반자유민이야. 바로 페리오이코이. 그다음 제일 밑에 있는 애들이 누구냐? 바로 헤일로타이야. 얘 속해 있는 거야. 시민 밑에 속해서 대신 농사를 지어주는 이 예속 농민들을 헤일로타이라 불러. 물론 여기도 못 들어가는 애들은 노예가 있겠지. 그래서 스파르타는 크게 군국주의, 전사 중심, 무력을 중심으로 나라를 지배했다. 그 이유는 소수의 시민이 나머지 애들을 지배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계급 구성이 시민, 페리오이쿠이, 헤일로타이로 구성되어 있다 정도로만 기억하면 돼. 야, 크게 어려울 건 없어. 딱 쉽게 고치면 딱 하나. 우우. 자, 전사의 이미지 하면 스파르타 이렇게 연결시키면 좋아. 군국주의. 자, 그럼 이렇게 아테네, 스파르타 배웠잖아. 근데 우리 그리스 세계로 전체적으로 돌아오면 그리스 세계 잘 나갔잖아. 아테네를 중심으로. 특히 아테네가 그리스 세계를 대표해서 연합군을 만들고 이때 쳐들어왔던 페르시아. 이때 쳐들어왔던 페르시아는 여러분 사산왕조 페르시아야. 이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에서 누가 이겨? 그리스가 이기잖아. 이 그리스를 대표했던 나라가 어디야? 아테네. 그래서 아테네가 엄청 발전하고 강대국이 됐고 그 힘을 바탕으로 페리클레스 때 민주정치를 완성한 거잖아. 이렇게 잘 나가던 그리스 세계가 여러분, 내가 수업 시간에 가끔 하는 건데 영원한 건 그렇지, 절대 없어. 결국 이 그리스 세계도 몰락하게 되는데 지금부터 어떻게 몰락했는지를 살펴볼 거야. 자, 잘 나가던 아테네를 중심으로 이 그리스 세계가 전체가 잘 나갔는데 결국 어떻게 몰락하게 되냐? 결국 전쟁이야, 전쟁. 바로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는 게 일어나는데 역시나 용어가 어렵지. 그래서 세계사가 여러분이 좀 어려워하는 게 이 용어 때문이야. 하지만 용어는 자꾸 보면 익숙해진다. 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인데 이 전쟁이 뭐냐면 델로스 동맹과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싸운 거거든. 이 델로스 동맹은 그리스 세계 폴리스 아이들의 동맹인데 그 동맹의 리더가 아테네야. 즉 아테네 편과 펠로폰네소스 동맹은 뭐냐? 그리스 세계의 폴리스들이 또 모인 동맹이야. 근데 그 동맹의 리더는 스파르타야. 그래서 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은 아테네를 중심으로 하는 팀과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하는 폴리스들끼리 싸운 거야. 자, 그럼 전쟁의 결과는 안 봐도 뻔하잖아. 전쟁 이름 자체가 펠로폰네소스 전쟁이잖아. 누가 이겼을까? 그렇지. 바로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이기거든. 여기서 중요한 건 승패가 아니야. 이 앞서 배운 전쟁, 그리스와 페르시아의 전쟁은 그리스 세계가 연합해서 쳐들어온 이민족을 막는 전쟁이었잖아. 전쟁의 명분이 있고 그 결과 그리스가 이겨서 그리스 세계가 발달하잖아. 근데 봐봐. 그 그리스 세계 내부에서 지들끼리 다툰 거야. 지들끼리. 지들끼리 편가르기해서. 그럼 이기든 지든 승자도 패자도 없어. 그리스 세계가 전반적으로 내분, 지들끼리 싸우는 거야. 분열이 나타나는 거야. 어느 왕조든 어느 나라든 어느 세계든 내분 분열은 곧 나라의 국력 약화로 이어지는 거지. 결국 여기서 전쟁에 스파르타는 이겼지만 의미 없다고 했잖아. 결국 그리스 세계 전반적으로 약해졌고 그 약해진 와중에 그리스 세계 옆쪽에 있는 국가 마케도니아라는 국가가 있어. 이 마케도니아의 필리포스 2세라는 사람에 의해 그리스 세계가 멸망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BC 8세기 무렵 폴리스 성립으로 시작했던 이 그리스 세계는 BC 4세기 멸망으로 결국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는 세계가 바로 그리스 세계. 자, 참고로 이 필리포스 2세는 좀 이따 등장하는 전설적인 젊은 장군, 엄청난 영토 확장으로 유명한 알렉산드로스의 아빠야. 자, 그건 좀 이따 보게 될 거고 여기까지가 그리스 세계의 정치. 자, 그러면 BC 8세기부터 BC 4세기까지 약 500년이 좀 안 되지. 그 시기 동안 어떠한 문화들을 누리고 있었습니까? 그리스 세계의 문화에 대해 살펴볼 건데 요게 은근 출제 포인트야. 문화. 왜 이 그리스 문화가 시험에 엄청 잘 나오냐? 우리 고대 다음이 중세거든? 유럽에서 중세는 신이 지배하던 시대에서 신.
신이 지배하다 보니까, 신이 모든 중심이다 보니까 인간이 굉장히 역할이 약화되었거든. 다시 인간 중심으로 부활하겠다고 나온 운동이 나중에 보면 르네상스야. 그러면서 근세, 근대로 넘어가는 거거든. 그 중세를 거쳐 근세, 근대 때 나왔던 유럽의 이야기가 뭐냐? 고대 그리스 세계로 돌아가자야. 그래서 이 그리스 문화를 잘 이해하고 있으면 나중에 르네상스 배울 때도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그리스 문화 중요하다. 천천히 들어가 볼게. 자, 그리스 문화의 특징 두 가지는 합리적인 문화였고 인간 중심적인 문화였다가 중요해. 자, 합리적이기 때문에 항상 왜 이런 일이 벌어졌지 원인에 대해 찾게 되고 사람들끼리 토론과 토의가 활발히 이루어져. 게다가 인간 중심적이야. 어느 정도로 그리스 문화가 인간을 중요시 여기고 인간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하냐. 우리 그리스 신화들 있잖아. 뭐 제우스라든지 포세이돈 뭐 있고 헤라 나오고 아프로디테 나오고 이런 거 있잖아. 우리 신들의 모습을 다 뭐로 표현했어? 그렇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표현했어. 그래서 그리스 신화 보면 왜 재밌냐? 신인데 신들끼리 인간이 하는 것들을 해. 서로 사랑도 하고 질투도 하고 미움도 하고 서로 나쁜 짓도 저지르고, 그만큼 신조차 인간으로 표현할 만큼 인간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다. 그리스 문화의 큰 특징이야. 합리적이다, 인간 중심적이다. 꼭 기억하자. 자, 인간 중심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하다 보니 제일 많이 발달했던 분야가 바로 철학인 거지, 철학. 철학은 인간이 생각하고 연구하는 거잖아. 그래서 철학이 발달하는데 발달 과정이 있어. 초창기 그리스 철학은 자연 철학이야. 자연에 대한 관심이야. 뭐 물, 불, 바람, 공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생각하는 게 자연 철학. 그 다음에 발달, 그 다음에 나왔던 철학이 뭐냐? 바로 소피스트인데, 소피스트는 철학자들을 묶어서 소피스트라 불러. 이 당시 교사, 선생님들이기도 했고 철학자이기도 했거든. 그들 집단을 소피스트라고 부르는데 이들의 특징은 역시나 인간 중심. 자연 중심의 철학에서 인간 중심의 철학으로 변화시킨 사람들이 소피스트야. 자, 그래서 이거 알아둬야 된다, 인간 중심. 근데 이들은 철학을 어떻게 바라봤냐? 진리는, 지식이라는 건 굉장히 상대적인 거다. 진리에 절대적인 건 없다. 진리는 늘 상대적이다 보니까 어느 입장에서 바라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야. 그렇기 때문에 내 입장에서 지식을 어떻게 바라보고 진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아이들이 소피스트야. 그래서 이들은 말빨이 기가 막혀. 그래서 이 소피스트들의 단점이 뭐냐? 말빨만 세. 상대적이란 이유만으로 내 얘기만 맞다는 식으로 자꾸 주장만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말빨, 약간 고급적으로 궤변 같은 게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걸 비판하며 등장했던 인물이 바로 그 유명한 너 자신 알라라고 했던 소크라테스.
너 자신을 알라. 네 스스로 반성하고 생각해라. 말만 내세우지 말라. 자, 이 소크라테스는 그래서 소피스트를 엄청 비판해. 니들은 입만 살았다. 속된 말로 주둥이만 살았다. 진리라는 건 상대적이지 않다. 진리란 절대적인 거다. 불변하다. 불변하는 진리가 있다. 고로 우리는 그걸 찾고자 그걸 계속 연구하자 노력해야 된다. 그게 소크라테스야. 자, 이거 비교해서 잘 나온다. 진리는 상대적이다. 아니다. 진리는 절대적이다. 소크라테스와 관련된 유명한 이야기들 많지만 안타깝게 지금 우리 인터넷 강의로 강의를 찍는 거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여러분 직접 만나서 얘기해 줄게. 자, 이 소크라테스, 진리는 절대적이다. 이런 걸 보완했던 그 다음 아이들이 바로 그 유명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있어. 그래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해 그리스 철학이 뭐 완성되었다라고 표현하거든. 근데 얘들아, 사실 이런 부분들은 특히 소크라테스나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는 깊게 들어가는 순간 세계사가 아니야. 뭐가 돼버려? 윤리와 사상이 돼버려. 그래서 윤리와 사상 부분할 때 자세하게 선택 과목 보고한 친구들은 공부하면 되고, 세계사 선택한 친구들은 아, 이렇게 발달했다. 은근 중요한 건 사실 소크라테스야. 소피스트들과 서로 대립각을 세웠기 때문에 진리는 상대적이다, 소피스트. 진리는 절대적이다, 소크라테스. 요 정도가 세계사 지식. 자, 그리고 그리스는 철학뿐만이 아니라 역사도 발달하는데 유명한 역사학자 두 명이 등장해. 뭐 헤로도토스라는 사람과 투키디데스라는 사람인데, 그냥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헤로도토스가 쓴 책도 역사야. 책 이름이. 투키디데스가 쓴 것도 역사야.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 헤로도토스는 그 사람의 의견이 들어갔어. 헤로도토스가 예를 들어 뭐 이호영이 밥을 먹었다라는 역사적 사실이 있으면 밥을 먹었는데 그날 뭐 밥 좀 먹고 평상시 예민한 성격이 반영된 밥을 좀만 먹었어. 개인의 의견이 들어간 역사책이 헤로도토스의 역사. 반면에 투키디데스는 다른 말 안 달어. 그냥 이호영 밥 먹었다야. 사실만 팩트 위주로 적은 게 투키디데스의 역사. 그래서 약간 어렵게 모의고사에 나온다면 요거 나올 수 있어. 헤로도토스의 역사는 역사가의 의견이 반영됐다. 투키디데스의 역사는 사실 위주 팩트만 기록했다. 요거 알아두면 좋아. 그 다음 뭐 문학작품도 발달을 하고 건축, 특히 그리스 세계를 대표하는 건축물 뭐 있어? 우리 그리스 아테네 가면 꼭 가서 사진 찍는 거. 바로 파르테논 신전, 그런 건축들. 바로 최고의 황금비로 만들어졌다는 그 건축물 파르테논 신전 같은 게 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그리스 문화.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2시간에 걸쳐 그리스 세계에 대해서 정리한 거야. 첫 번째, 폴리스. 두 번째, 아테네 정치 발전. 어떻게 귀족 중심의 정치에서 민주적으로 변화되었냐. 솔페, 클페, 사람 이름을 중심으로 기억하자. 세 번째, 스파르타, 우우, 군국주의.
자, 네 번째, 어떻게 그리스 세계가 몰락했냐? 결국 지들끼리 내분으로 약해졌다. 다섯 번째, 그리스의 문화. 포인트, 합리적이고 인간중심적 특징을 갖고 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그리스 세계. 자, 그럼 이어서 살펴볼 주제가 무엇이냐? 바로 알렉산드로스 제국이라는 게 등장해. 자, 이 알렉산드로스는 사람 이름이야. 우리 흔히 뭐 알렉산더 대왕이라고도 하는데 교과서 명칭은 알렉산드로스 제국을 건설한 알렉산드로스. 이 알렉산드로스의 아빠가 이 필리포스 2세거든. 그럼 여기서 느껴지는 건 마케도니아가 그리스 세계를 멸망시켰잖아. 그래서 그리스 세계를 바탕으로 대제국을 건설한 인물이 바로 이 알렉산드로스라는 사람이야. 이 알렉산드로스는 일찍 죽어. 내가 알기로 30대 초반에 죽거든. 그래서 10대 후반부터 영토 확장, 정복 전쟁을 벌여서 십몇 년간 엄청난 대제국을 건설한 사람이야. 대제국 건설. 어느 정도의 대제국이냐? 여러분 교과서에 나와 있는데 지금으로 치면 더 이해가 쉬울 거야. 바로 그리스를 중심으로 지금의 터키, 지금의 중동, 뭐 이란, 이라크 있는데, 그리고 지금의 인도까지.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제국을 건설했다냐? 이 알렉산드로스는 유럽과 중동과 인도, 아시아 지역까지 세 대륙에 걸친 넓은 제국을 만든 사람이 알렉산드로스 제국이야. 대단한 사람이지, 알렉산드로스. 젊은 나이에 십몇 년간 싸움에서 거의 불패를 해, 불패. 그래서 그리스를 스타트로 해서 쭉쭉쭉쭉쭉쭉쭉쭉 계속 인도까지 영토를 싹 차지해버린 거지. 아, 대단한 인물이야. 뭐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 알렉산드로스 같은 경우는 뭐 신의 아들이다 해서 막 전쟁에 나갔대. 실제로 운도 되게 좋았어. 뭐 화살을 맞았는데 살기도 하고 죽을 뻔한 위기도 많이 넘겼는데 결국 다 넘기거든. 그러면서 엄청난 대제국을 건설했다. 역사적으로 말고 그냥 재미로 들어가면 할 얘기가 되게 많지만 우린 역사 수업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 대제국을 건설했다. 유럽, 중동, 아시아 지역에 걸친 대제국. 자, 그럼 어떤 특징들이 있냐? 정복 지역을 굉장히 관대하게 통치해. 그 정복 지역의 제도, 관습을 존중한다. 그러다 보니 정복지에서 반발이 적어. 그걸 바탕으로 더 넓은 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던 게 바로 이 알렉산드로스 제국이야. 자, 그리고 가는 곳마다 거점, 핵심 지역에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건설해. 자기 이름을 딴 거지. 그래서 핵심 지역을 도시를 건설해서 그 도시에 안정적으로 사람들이 살 수 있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그리스 사람들을 이주시켜서 거기에서 머무를 수 있게. 즉 무조건 영토만 넓혔던 사람이 아니라 정복 지역에 대한 안정적인 통치까지 생각했던 인물이야. 바로 알렉산드로스. 자, 도시들을 건설한다. 그 다음 결혼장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럽 쪽의 아이들, 자기의 뿌리가 됐던 마케도니아와 그리스 중심 요 아이들을 자기가 정복한 지역, 중동이나 아시아 지역으로 이주를 시켜. 그 다음에 그 현지인들과 결혼을 굉장히 장려해 주거든. 그래서 결혼하면 뭐 요즘으로 좀 막 집도 주고 땅도 주고 이런 식으로. 왜? 요쪽에 있는 아이들을 정복지로 옮겨서 결혼들을 장려할까? 그렇지. 비록 정복지역이지만 우리는 하나라는 거야. 효과적인, 효율적인 통치를 하고자. 그리고 자신들의 스타트는 마케도니아와 그리스 중심이잖아. 자신들의 문화적 뿌리를 이쪽으로 옮겨버리는 거지. 굉장히 효율적인 통치 방식이 바로 결혼이야. 자, 이렇게 대제국을 건설하지만 역시 미인은 망령이라고 너무 능력이 출중한 사람들은 하늘이 좀 빨리 데려가는 것 같아. 30대 초반에 어린 나이에 사망하게 되거든. 그래서 이때 알렉산드로스 죽은 다음에 이 넓었던 대제국이 분열돼. 세네 개 국가로 쪼개지게 되거든. 우린 그때부터를 헬레니즘 시대가 시작됐다라고 얘기해. 이 헬레니즘 시대가 뭐냐면 알렉산드로스가 아마 기원전 330년경에 죽을 거야. BC 4세기경에 죽는데 이 알렉산드로스 죽고 이 분열된 대제국들 있잖아. 분열된 세네 개 국가들이 로마에게 점령당한 게 BC 한 30년 정도거든. 그래서 BC 330년부터 BC 30년, 약 300년 동안 알렉산드로스가 죽고 넓었던 대제국이 분열되거든. 그 분열된 국가들이 로마에 먹힐 때까지 이 300년을 헬레니즘 시대라 불러. 그래서 우리는 알렉산드로스가 죽어야지 시작되는 거잖아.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스타트가 바로 헬레니즘 시대의 시작이라고 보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중요한 건 알렉산드로스 넓은 제국을 만들었다. 그 과정 속에 정복지에 대해서 존중해줬다. 거점 도시들을 만들었다. 알렉산드리아. 그리고 마케도니아와 그리스 지역의 사람들을 정복지로 옮겨서 결혼 장려해서 효율적인 통치를 꿈꿨다. 하지만 너무나 빨리 죽었고 그 결과 알렉산드로스 죽은 다음에 제국이 분열됐다. 뭐 요 정도 내용이야. 자, 그래서 사실 정치적으로 물어볼 건 많이 없어. 이 알렉산드로스 제국에서 더 많이 물어본 건 뭐냐? 정치가 아니라 바로 문화야, 문화. 그래서 사실 헬레니즘 문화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면 된다. 어? 그런 거 보면 오늘은 문화가 중요한 수업이네. 그리스도 그리스 문화가 중요했지. 이 알렉산드로스 제국도 이 문화가 중요하다. 근데 우리 알렉산드로스 제국 무슨 시대라고도 부른다? 헬레니즘 시대. 그래서 우리는 이 헬레니즘 시대의 문화를 헬레니즘 문화라고 부른다. 그럼 선생님, 도대체 헬레니즘 문화의 특징이 뭡니까? 그리스 문화의 특징은 뭐였어? 합리적이고 인간 중심. 헬레니즘 문화는 바탕은 그리스야.
기본 베이직이 되는 헬레니즘 문화의 바탕은 그리스야. 왜? 기본적으로 이 알렉산드로스라는 아이가 마케도니아 출신이야. 이 마케도니아 옆에 있는 게 그리스 세계였거든? 당연히 이 그리스 세계에 발달된 문화들의 영향을 받았을 거 아니야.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제국 문화의 뿌리는 그리스 문화야. 그 그리스 문화를 바탕으로 정복 지역을 넓혀나가잖아. 중동과 아시아 지역까지. 그래서 중동 지역의 문화들, 그리고 아시아 지역의 문화들, 그런 다양한 문화를 믹스한 거야. 그래서 그리스 문화와 다양한 문화가 섞인 게 바로 헬레니즘 문화다. 그럼 이 헬레니즘 문화만의 특징이 뭐냐? 기존의 그리스 세계는 폴리스 중심이야. 소규모의 도시국가, 산과 바다, 섬으로 둘러싸여서 그냥 좀 답답하게 좀 형성이 된 문화야. 반면에 알렉산드로스 제국, 헬레니즘 시대는 어때? 넓은 대제국을 건설한 게 바로 이 헬레니즘 시대잖아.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갇혀있던 거에서 좀 더 시야가 넓어진 거야. 뭐라고 표현하냐? 세계 시민주의라고 해요. 이제 폴리스 내의 시민이 아니라 세계 시민, 좀 넓어졌다 정도로 이해하면 되는 거야. 그 속에 개인의 행복이라든지 개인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지는 거지. 이 세계, 이 넓은 세계로 나갈 수 있지만 역설적으로 그 과정 속에 내가 추구하는 생각, 나의 행복도 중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헬레니즘 문화, 세계 시민주의, 개인주의란 말이 잘 나와. 자, 그래서 이 철학 발달도 보면 요거와 좀 연결이 되거든. 자, 대표적으로 헬레니즘 시대를 대표하는 철학은 두 가지야. 바로 스토아 학파 철학과 에피쿠로스 학파 철학인데, 이 스토아 학파 철학에서 주장한 건 뭐냐? 금욕, 참으라는 거야. 절제해야 된다는 거야. 그 속에서 내면의 이너 피스, 내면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스토아 학파를 대표하는 단어 금욕, 절제. 반면에 에피쿠로스는 아니야. 얘네가 좋아하는 단어 쾌락이야, 쾌락. 근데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쾌락 아니야. 흔히들 말하는 육체적 쾌락에 집착했던 애들이 아니라 정신적 쾌락. 결국 정신적 즐거움이 중요하다. 자, 그래서 정신적 쾌락 나오면 에피쿠로스, 금욕, 절제란 말 나오면 스토아 학파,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예술도 발달하는데 헬레니즘 시대 예술의 특징은 매우 현실적이야. 그리고 관능적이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리스 문화와 헬레니즘 문화를 비교하면 그리스 문화를 바탕으로 한 제작된 여러 가지 뭐 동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림 작품들을 보면 인간의 모습을 표현하긴 하지만 굉장히 무난하게 표현해. 예를 들어 그냥 내 모습을 하면 그냥 그리스 상은 뭐 이러고 서 있는 거야. 혹은 막 이러고 서 있는 거나 뭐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자, 근데 헬레니즘 시대에 오면 그 동상들이, 그 상들이 어떻게 좀 변하냐? 현실적이야.
지금 무슨 말이냐? 그리스상은 굉장히 아름답게만 표현해. 근데 인간의 몸이라는 건 아름답기만 한 건 아니잖아. 뭐 뱃살도 나올 수 있고 뭐 주름 같은 것도 생기는 거고 사실 뭐 점들도 많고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좀 인간의 디테일한 실제 모습에 가깝게 바뀌어지는 거야. 그래서 비율로 아름다운 걸로 치면 이쪽 게 훨씬 더 아름다워. 실제 인간의 모습에 가까운 건 바로 헬레니즘 문화의 동상 같은 거지. 그리고 관능적이야. 지금 무슨 말이냐? 굉장히 좀 야하다, 뭐 야한 것만은 아닌데 굉장히 좀 인간의 감정이 그대로 느껴지는 거야. 뭐 예를 들어 막 화가 나, 막 화난 표현, 분노의 표현도 있고, 막 혹은 여자를 바라볼 때, 남자를 바라볼 때 약간 야릇한 느낌, 뭐 그런 느낌이 좀 자세하게 표현되는 게 헬레니즘 문화. 아, 사실 감정적인 거라 선생님이 좀 설명하기 좀 어려운데, 좀 이거는 아름답게만 비율 중심, 인간의 모습으로 띈, 이거는 좀 더 인간의 모습이 현실적이고 좀 더 인간의 감정이 잘 느껴지는 관능적, 현실적. 대표적인 작품이 밀로의 비너스상이 있어. 그래서 우리 시험에 은근 잘 나오는 게 이 당시의 비너스상과 이때 비너스상이 비교돼. 그래서 그냥 비율로 아름답기만 한 그리스 비너스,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인 느낌, 인간의 모습처럼 정말 좀 리얼하게 그려진 밀로의 비너스상. 자, 교과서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 라오콘 군상. 라오콘 군상이 뭐냐면 막 뱀도 휘감고 있고 교과서에 있는데 굉장히 막 분노로 막 가득 찬 표정도 있고 막 굉장히 표정이 리얼해. 현실적이고 관능적. 그리고 여러분 지금 우리 유명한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 그게 바로 승리의 여신 니케라는 곳에서 따온 거거든. 뭐 니케상도 굉장히 유명한 헬레니즘 시대를 대표하는 작품. 자, 말을 좀 길게 했지만 사실 시험적으로 접근하면 밀로의 비너스 나왔다? 헬레니즘. 라오콘 나왔다? 헬레니즘. 니케 나왔다? 헬레니즘. 이런 식으로 구별하면 돼. 나머지 상은 다 그리스 쪽으로 생각하면 좋아. 쉬운 좀 요령 하나 가르쳐줬어. 그 다음 과학도 발달한다. 그래서 우리 뭐 지금까지 쓰는 거 뭐 기하학, 유클리드라는 사람이 만든 기하학. 그리고 우리 그 유명한 아르키메데스가 부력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되는 거잖아. 우리 그 유명한 이야기 있잖아. 목욕하려고 다 이렇게 물을 받았는데 쭉 들어갔더니 내가 들어가니까 물이 팍 넘치게 되는 거잖아. 뭐 그런 것들을 통해 과학이 발달한다. 과학 발달. 뭐 이렇게 알아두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인도의 간다라 양식에 영향을 미쳤다. 이게 무슨 말이냐? 대제국을 건설하잖아. 인도까지, 북인도까지 점령한 사람이거든. 그래서 이 헬레니즘 문화가 인도까지 전파가 된 거야. 근데 헬레니즘 문화의 근원이 뭐야? 그리스 문화 아니야? 그리스 문화의 핵심이 뭐야? 합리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거 아니야? 그래서 이 헬레니즘 문화의 영향으로 인도 간다라 양식이 나오게 되는 거잖아. 쿠샨 왕조에서 간다라 양식. 간다라 양식의 특징이 뭐야? 부처의 상을 만들 때, 불상을 만들 때 인간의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잖아. 바로 그 간다라 양식의 근원이 됐던 게 헬레니즘 문화.
헬레니즘 문화의 바탕이 됐던 게 그리스 문화. 그리스 문화의 핵심이 인간 중심. 그래서 인간의 모습을 띤 불상이 제작되는 간다라 양식에 영향을 주었다. 자, 여기까지가 알렉산드로스 제국 헬레니즘 문화. 자, 정리. 자, 이번 시간에서 배웠던 건 첫 번째 스파르타, 두 번째 그리스 세계가 어떻게 무너졌냐, 세 번째 그리스 문화, 네 번째 알렉산드로스 제국, 다섯 번째 헬레니즘 문화. 자, 요거에 대해서 정리한 거야. 자, 그래서 우리 2시간에 걸쳐 그리스 세계와 헬레니즘 시대가 끝난 거야. 다음 시간에는 고대라는 주제로 세계사는 크게 세 개 주제로 배우거든. 그리스, 헬레니즘, 로마. 우리 고대라는 주제로 지금 그리스와 헬레니즘 배웠잖아. 남아있는 로마 제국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배워볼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 내용이 은근 많은 것 같지만 선생님이 좀 자세하게 조금 길게 장황하게 설명해서 많아 보이는데 막상 교과서 보면 내용 자체는 많이 없거든. 자, 잘 정리하고 모르는 건 언제나 댓글을 통해서 질문 남기면 쌤이 답변해줄게. 자, 건강 잘 챙기고 복습 잘하고 안녕!